안녕하세요, 세테레입니다. 지금 수요일 저녁 10시인데 오늘 굉장히 업데이트가 늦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11월 1주차 지금 생방송에서 거의 220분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천천히 같이 볼게요. 새로운 영웅 등장, 사랑하는 이에게 배신당한 후 복수를 다짐하는 멜리사. 네, 피로 물든 사냥이 시작되고요. 서브 스토리가 또 나오네요. 검붉은 증오의 장미. 일본 서버 오픈 기념 선물 지급. 네. 하늘석 1000개. 뭐야? 일본 서버 분들만 하는 건가요? 아, 에픽세븐을 이용해주시는 기존 서버의 모든 계승자님께 드리네요. 1000개를. 웬일로? 자, 1000개 준대요. 신규 영웅 멜리사 한번 볼게요. 야, 루나 때문에 지금 좀 없는데.
질척대지 말고 순순히 비켰으면 좋잖아.
목소리 매력적이네요.
모든 것을 잃고 복수를 다짐한 뱀파이어입니다. 본래는 귀족 가문의 맏딸로 무도회에서 만난 뱀파이어와 사랑에 빠져 자의로 뱀파이어가 되었습니다.
루루카 같은데?
하지만 습격을 피해 긴 시간 동안 헤어진 사이 사랑의 배신을 당하고 이미 죽은 그를 대신해 그의 아들에게 복수를 다짐합니다. 혈인살, 불리한 상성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적을 공격하여 보스, 엘리트 몬스터가 아닐 경우 저주를 발생시키는 공격 스킬입니다.
뱀파이어래요. 저주,
발현, 적을 공격한 후 자신에게 불사를 발생시키는 공격 스킬입니다.
불사,
권능, 적을 공격하고 일정 확률로 회복 불가를 발생시키는 공격 스킬입니다.
회복 불가.
멜리사는 저주를 활용해 공격하는 화염 속성 마도사입니다.
화염 속성 마도사예요.
혈인살을 통해 적에게 불리한 속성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저주를 발생시킴과 동시에 자신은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
추가 턴.
저주는 아군이 단일 공격 후 피해량의 일부를 저주에 걸린 대상에게 추가로 입힐 수 있는 약화 효과입니다. 이후 발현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때 저주에 걸린 대상을 또 타격할지 아니면 다른 적을 공격하여 동시에 두 명을 공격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권능은 회복 불가를 발생시키며 자신의 잃은 생명력에 비례 피해량이 증가하므로 발현으로 발생하는 불사 효과를 통해 피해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저주에 대한 설명 잠깐 놓쳤어요.
혈인살을 통해 적에게 불리한 속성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저주를 발생시킴과 동시에 자신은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
자, 저주 한번 다시 들어봅시다.
저주는 아군이 단일 공격 후 피해량의 일부를 저주에 걸린 대상에게 추가로 입힐 수 있는 약화 효과입니다.
저주는 단일 공격 후.
이후 발현을 바로 사용할 수
자, 이해했어요. 추가로 때리는 거예요. 약간 강제 아우리우스를 입히는 건데 그냥 저주 걸린 애한테 추가 피해를 더 주는 거예요. 다른 애 때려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예뻐요. 5성 마두사고요. 자, 스킬 한번 읽어볼게요. 저주를 활용하여 적을 공격하는 불속성 마두사고요.
권능, 평타는 60% 확률로 회복 불가, 그리고 이른 생명력 비례 피해량 증가. 평범한 평타고요. 발현, 자신에게 1턴간 불사를 발생시킵니다. 약간 조금 까다로워졌네요. 자, 혈인살은 쿨타임 5턴짜리인데, 불리한 상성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치명타 발생 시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 어우, 좋은데요? 저주까지? 불리한 상성에 영향을 받지 않고 치명타 발생 시 추가 턴까지 발생하고 2턴간 저주를 발생시키고요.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너무 좋은데? 원래 이렇게 딜러로서 단순한 친구들이 에픽세븐에 좋거든요. 제가 1년간 에픽세븐 경험을 해보니까 굉장히 복잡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단일 딜러로서 압축된 성능을 보이는 심플한 애들이 성능이 좋아요. 제 생각에는 거의 필수급 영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턴의 불사 요것도 좀 은근히 변수를 창출할 것 같고요. 심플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세타마랑 같이 써도 좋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조합을 같이 하면 좋겠네요. 골렘 원턴킬 이런 것도 같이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블러디 로즈 추가. 효과 적중을 필요로 하는 마도사에게 블러디 로즈. 아우, 예쁘다. 예쁘게 잘 나왔다. 효과 적중이 60% 증가합니다. 네, 약간 좀 애매하네요. 이거는 블러디 로즈는 잘 안 쓸 것 같고, 효과 적중이 에픽세븐에서 엄청 중요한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블러디 로즈보다는 멜리사가 인기가 많겠네요. 자, 내일부터 2주간 뽑기를 진행하고요. <clears throat> 자, 서브 스토리 진행되고요. 서브 스토리 헤이스트가 등장하네. 헤이스트가 검붉은 증오의 장미. 특별할 건 없고요. 네, 특별할 거 없고요. 서브 스토리. 네, 특별할 거 없어요. 다 똑같아요. 펫 개선 및 버그 수정. 펫 성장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펫 합성 시 계승 가능한 스킬 개수가 증가합니다.
아니, <laughs> 이건 좋은데 이걸 지금 해주면 안 되지. 이미 <laughs> 아이, 그래. 해주니까 고마운데 지난주에 했던 사람들 뭐가 돼? 그러면 지난주 소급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 솔동님 얼마나 한성 많이 썼는데 저도 많이 썼고. <laughs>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아이, 좋긴 한데, 아이, 소급을 해주던가 그러면은 일주일 만에 이게 뭐야. 지난주에 그렇게 많이 지른 사람들 많은데. <laughs> 솔동님 하늘석 3만 개 썼는데. 하, 참, 솔동님. 네. 보상이 지급이 되네요. 아이, 잠깐만. 보상은 지급이 되네. 4등급 펫 플러스 4등급 펫 합성을 이용하신 계승자님. 이게 적절한 건가? 근데 모든 보상은 오케이. 4등급 펫, 4등급 펫 합성을 이용하신 계승자님. 이거 나중에 솔동님 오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이게 적정한 숫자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굉장히 터무니없게 낮은 숫자 같은데, 네. 진작 좀 하지, 진작 좀. 네. 짜죠? 짜죠? 되게 짜죠? 네. 제가 봐도 너무 짠 것 같아. 분양권 10개라니. 하나 만들 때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3등급 펫 해도 지금 납득할까 말까인데 4등급이라니. <laughs> 염전보다 심해. 자, 펫 UI 개선. 네, UI 개선. 수제 간식 획득처 변경. 토벌에서 수제 간식이 더 이상 드랍되지 않습니다. 일반 상점 펫 간식에서 수제 간식 상품이 추가됩니다. 아, 이건 잘했네. 아, 이건 잘했어요. 이건 잘했는데 주 10회 제한은 좀 그렇다. 한 주 100회 제한으로 하지. 너무 너무 또 짜다 이것도 주 10회라니. 아, 근데 우정 포인트 100개니까 이게 생각보다 비싼 것 같은데? 수제 간식 한 개가 우정 포인트 100이라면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요즘 친구들이 많이 접어가지고 우정 포인트 모으기도 쉽지 않은데 잘했는데 왜 이렇게 좀 짜고 비싸지?
네, 버그 수정. 버그 수정되고. 많이 비싸죠? 일주일에 10개도 어이가 없는데 한 개당 우정 포인트 100개도 비싸죠? 무슨 다들 우룡인들이 아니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우정 포인트 1000개 쌓기도 힘든데 너무 비싼 것 같아. 한 우정 포인트 10개? 한 20개 정도면은 왜 이렇게 다 짜게 만들지, 에픽세븐은? 자, 컨텐츠 음성 추가 수정. 캠핑, 모든 영웅의 캠핑 음성이 추가됩니다. 네. 저는 음성 컨텐츠에 그다지 신경을 안 쓰는 편이다 보니까, 근데 나왔구나. 신수도 나왔구나. 무투가켄 제노. 자, 이렇게 여기 있죠 벌써. <laughs> 우정 포인트 줄 거면 아주 그냥 화끈하게 주지. 아유, 이것도 우정 포인트 때문에 또 얘기 나오겠네. 또 팬먹이 때문에. 자, 글로벌 아시아 서버 런칭 1주년 버프 이벤트. 네, 이거 언제나 하는 것처럼 당장 내일부터 경험치 골드룬 토벌, 네, 하네요. 경험치 골드룬 토벌. 좋습니다. 글로벌 아시아 서버 런칭 1주년. 근데 일본 서버 런칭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네요. 런칭한 거죠, 일본 서버. 멜리사 블러디 로즈. 이건 나온 거고. 자, 일단은 다 봤는데, 우포 17만이라고? <laughs> 자, 일단 요렇게 다 봤습니다. 지금 현장 반응을 살짝만 살펴보면은 갓업대시라고? 자, 어쨌든 이렇게 봤어요. 특별히 나온 컨텐츠는 없고, 이거 이게 아니라 새롭게 나온 거는 멜리사밖에 없는데, 언제나 컨텐츠는 특별히 기대도 안 하지만, 여기 있네요. 일본 서버 오픈 기념. 멜리사가 나온 게 좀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여전히 컨텐츠는 없어요. 펫 때문에 또 말들이 많고 <laughs> 줄라면 화끈하게 주지. 아유, 내일 V4가 오픈되는데.
자, 크게 기대 안 해서 실망도 크진 않지만 그냥 에픽세븐이 원래 요런 게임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laughs> 10시까지 기다린 게 꼴랑 이거라니 어이가 없다고요? 다들 아셨잖아요. 오늘 오픈은, 오늘 그다지 업데이트 내용이 없을 걸 알았는데 그나마 멜리사라도 하나 건졌으니 캐릭터 예쁘게 잘 뽑혔으니까 한번 같이 뽑기를 하면서 성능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패치노트 읽는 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에픽세븐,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